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개원 세미나를 십이월 십이일 일요일에 개최합니다. 지난 구 회 세미나도 정말 많은 원장님들이 오-, 와주셨고요. 정말 자리가 부족할 정도로 많은 분들이 뜨거운 성원을 보내주셔서 너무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많은 개원 세미나 중에 어디를 갈지 고민이라면 주식회사 헬로우닥터 세미나를 한번 와보시면 어떨까요? 많은 분들께서 극찬을 하고 가시고 또 많은 분들께서 추천을 해주셔서 저희 세미나는 특별한 외부 홍보 없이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비결을 알고 싶으시면 이번 개최하는 십이월 십이일 제십 회 개원 세미나에 참석 신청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난달에 있었던 따끈따끈한 세미나 후기도 같이 영상으로 편집해 보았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잘 보셨나요? 원장님들께 궁금한 점이라든지 의문점이 있는 부분들을 편하게 상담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저희 세미나가 추구하는 방향이고요. 특별한 외부 홍보라든지 어, 마케팅을 한다든지 뭔가 권유하는 건 전혀 없습니다. 원장님들이 부담 없이 오셔서 편하게 질문하시고요. 저희 또한 참석하셨다고 해서 전화를 막 드리거나 또는 참석자를 가지고 뭔가 마케팅을 한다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다른 세미나가 차별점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번 오셔서 참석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난 회차에서는 어, 일주일 전에 참석이 마감이 됐습니다. 세미나를 고민하신 원장님들 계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신-, 많은 신청을 바라겠습니다. 이상 십이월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